안녕하세요. 스텝 바이 스텝 댄스 TV 김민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조금 늦었는데요. 아, 이번에 제가 올려드릴 영상은 차차차예요 차차차. 처음부터 끝까지 저번에 우리 자이벌 룸바처럼 차근차근하게 하나씩 올려드릴 건데요. 이 영상 또한 초보자를 위한 영상이라는 건 잊지 마시고요. 저희가 처음 차차차 배우시는 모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저희가 차근차근 어렵지 않게 설명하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Let's go! 네, 오늘은 기본 베이직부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룸마하고 카운트는 같은데요. 코에 차차 있는 건 아시죠? 자, 일단 사이드 스텝입니다. 일단 2& 문바 하시고요. 3&까지는 문바를 매직하시면 되고요. 차차를 옆으로 갈 건데요. 차차 자, 원. 이렇게도 하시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단 룸바 손과 꼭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스텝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Two and three a and n 다음 데예요 앞채 2&3에 중심 세우시면 바디가 밖으로 차차 원앤 입니다 자이 상태에서 우리가 보시면 차차는 발을 다 모은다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아요 2&룸바 3&룸바 매주 하시면요 차차는 다 발을 모은다 생각하시면 될것 같아요 자그 다음은 컴팩트 디자인 샷 입니다 2&3&차차 one, and, slip shot, 에 two, and, three, and, 착. 살짝 미들어 줄 거예요. two, and, three, and, 착, 착, one, and. 네, 요가 요기까지가 기본 베이직입니다 다시 한번 연결하겠습니다. two, and, three, and, 착, 착, one, and. two, and, three, and, 착, 착, one, and. two, and, three, and, 착.

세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뒤에서 하겠습니다. 2n, 3n, 4좌원, 자원자자원 2n, 3n, 4원 4좌원, 4좌원, t n3 n4 n1 2n3 n4 n1 2n3 4a1 23차 차와 그다음이 우리 여성 분들에게 많이 나오는 펜포디션입니다 2n3 n차 차와 자. 지금까지 올려드린 이 영상은 차차차 하면 중에 모두 나오는 베이직입니다. 이것만 잘 하셔도 연결만 하시면 될것 같고요. 앞부분은 무구마랑 비슷한 질이 많기 때문에 달리 어려움도 없을 것 같고요. 뒷부분은 지금 큐반 브레이크 같은 부분만 조금 신경 써서 하시면 아마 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먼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한피저한피저 연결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바이바이. 안녕.